반갑습니다, 형님들. 똥개입니다. 뭐 돌아온 레카 시간 또 오늘 두 번째 하는데, 아무튼 그 뭐야, 화백윤이 보자. 자, 아까 본 거는 비담 섞인 화백윤이었고, 이번 건 이제 그 비담이 없을 때 이제 그 이거 저 부캐인데 이제 그 엔간하면 비담 안 쓰고 하거든요. 지금 이거 그 뭐라 해야 되지? 불사막전사가 이게 최고, 그나마 지금 대체몹으로 제일 좋아요. 지금 이게 지금 속성, 불속성 암닌자라고 할 정도로 지금 상당히 성능이 괜찮은 편인데, 지금 이 친구가 은근히 이제 다단히트로 이제 뭐 주피를 주면은 물속성 데미지, 물속 친구도 존나 주패고, 저번에 이제 그거 한번 보여드렸죠. 이제 그 불사막전사랑 불키랑 이제 하는 사람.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매너 덱에서도 나름 이제 쓸만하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일단은 좀 원래 다 빨별 그거 따오는데 이제 뭐 이 스킨은 왜 뭐 비치인데 뭐 너무한 거 아니냐 하는데, 뭐 어쩔 수 없어. 이거 그래도 빨별 내려가면은 이제 비치에서 돌리기 때문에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실전성은 살짝 있다고 봅니다. 자, 일단은 뭐 그냥 거의 이 정도로 이렇게 고정픽을 한 것 같아요. 일단 뭐 불사막전사 해가지고 이게 지금 불사막전사가 2스 해제도 있고 1스 해부도 있고 3스는 그 뭐야 힐도 있고 해제도 있고 반각도 있고 딜도 나오고 그냥 쿨타임이 그리고 존나 짧아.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괜찮거든요 이거. 자, 일단은 이거 말고도 그래도 이제 그거 하는 분들 많거든요. 삼속 유닛 덱을 일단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친구는 뭐, 아니 뭐 안락사 해야지. 뭐 그거 죽인다고 되는 일이 아니야. 자, 일단 지금 이거 보여드리고 나면은 또 이제 <laughs> 이거 이기고 일단 빨별 가긴 했었는데, 이거 빨별 가긴 했었는데 시간 안 돌리니까, 아니, 사실 이 녀석이 지금 무키가 빨별 유지하는 이유 별로 안 돌려서긴 한데 그래도 잘 올라가더라고요 얘는. 그 다음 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판도 이제 빨별 갔다가 내려왔을 때 이제 돌린 판이고요. 이제 뭐 상대방이 풍등아 뽑아주니까 그냥 암깨비 그냥 골랐죠. 이제 그 무적이 좀 많더라고. 그래서 이제 해제도 좀 할 겸 불키 좀 가고 뭐 했죠. 이렇게 되면 이제 해제러가 내 몸에 일단 3마리가 있죠. 물화백도 해제하고 암깨비도 해제하고 이제 불 저것도 해제하고. 자, 뭐 그냥 그냥 운이 좋게 기절이 걸려가지고 그냥 뚜깝 했는데, 기절이 굳이 안 걸렸더라도 그냥 뚜깝 했을 것 같긴 함 보니까. <laughs> 그냥 뭐 대갈통 쳐맞고 죽어버리죠. 불사막전사의 3스 그리고 2스. 그냥 이거 지피작 하면 그냥 댐지가 기똥차다니까. 이 또 불사막전사도 이거 매너씨가 좀 알아온 몹이긴 한데 아주 그냥 훌륭하더라. 삼속 비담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불사막전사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볼 사람은 이제 이 사람은 이제 그 삼속 유니 덱이긴 한데 화백 유니긴 한데 이제 약간 풍퓨바 쓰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잘해가지고 일단 넣었습니다. 이 사람 눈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걸로 아는데 공카에 공략도 한번 쓰신 분이니까 뭐 궁금하시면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풍호공을 쓰시네 이분은. 자, 일단은 시작과 동시에 그 맞고 시작해버리고 지금 뭐 그냥 아유 오공 아유 해제 기절 잘하네. 아유 이 녀석아. 자, 아니 이거 뭐 그냥 와, 풍호공 이 녀석 그냥 벌써 그냥 뭐 짱구네. 아주 못 말려 아주 그냥. 자, 아니 뭐 때릴 때마다 기절이요 이거. 아주 훌륭한데 이거. 자, 이 사람이 이제 그 뭐야 풍퓨바 해가지고 제가 시즌 초에 이 사람 따라해서 점수 좀 많이 올렸었죠. 그런 기억이 나네요. 아무튼 이 퓨바를 써가지고 하는 것도 썩 나쁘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퓨바 쓴 사람, 이 사람은 이제 좀 다양한 몹들을 좀 많이 써. 약간 고정픽의 그 좀 그 범위가 좀 넓다 해야 되나? 아무튼 그 다양한 몹들을 좀 많이 써가지고 이 사람 이제 퓨바, 풍퓨바 스타일로 해보고 싶으면 이제 이 사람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속 쓰는 사람들 중에서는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엄청. 삼속만 쓰는 사람들 중에서는 이게 그 화백 중에서는 이제 좀 잘하는 편, 아주 좀 고수에 좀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자, 불유니 그냥 변신해가지고 옌병 떠니까 그냥 뭐 정신 못 차리지 지금. 바로 컷. 이럴 거면 화백을 밴 왜 안 했냐? 응? 다음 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 풍호공으로 상당히 재미 보고 있는데 룬장이 상당히 궁금해. 아까 써보니까 풍호공이 딜이 안 나와도 문제고 효과 적중이 안 나와도 문제고 하 애매애매애매 너무 애매해 그냥. 아무튼 이 또 풍호공 씁니다잉. 자, 효과 저항을 해가지고 조금 더 억가를 약간 조금 유발시키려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물인형, 요즘 물인형 살짝 조금 맛이 조금 가긴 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쓰는 사람들이 많다. 오우 퍼킹 우리 뭐 오공 뭐 그냥 야랄 났네 지금 그냥. 자, 그냥 이제 뭐 한번 좀 기절 좀 하고, 근데 오공 갑자기 뭐 대충 턴 먹어버리고, 자, 이제 뭐 한 대 슬쩍 칠 때마다 그냥 오공이 이 녀석 갑자기 뭐 벅 기절 벅. <laughs> <laughs> 아, 저항 떴어, 저항 떴어. 자, 불유니는 이제 상대방 다 해제돼 있으면 무조건 그냥 변신한다고 그냥. 자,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불유니, 아니 풍서퍼가 저항작이 잘 돼 있네. 이 풍서퍼 저항작 주는 게 은근히 쉽지 않거든요 지금. 이 녀석 조금 고수요. 자, 바로 이제 억까 폭주. 보자마자 그냥 전이 상실. 자, 다음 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빠 믿지. 이 사람도 그 삼속 유니콘 기반에서는 진짜 잘하더라. 물론 가끔 비담도 쓰긴 하는데 뭐 아니 그 많이는 안 쓰더라고. 그냥 거의 안 쓴다고 봐야죠. 그냥. 그냥 이제 불사막전사, 유행하는 불사막전사 골라버리고. 자, 근데 왜 물화백 리더를 했을까? 굳이 물화백이 공격력이 오른다고 뭐 그렇게 크게 막 좋은 건 아닌데 말이지. <laughs> 아, 이렇게 운으로 그냥 운이 좋네. 운이 좋아. 운이 좋네. 운이 좋아. 자, 변신하기 뭔가 애매해가지고 이건 진짜 운이 좋네. <laughs> 이건 운이 좋네. 사실 이분은 고정 픽이라기보다는 상황에 따라서 픽 여러 개 많이 하고 물드나도 좀 자주 쓰는 걸로 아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좋아하는, 오늘 보기로 했던 거 불사막전사 보기로 했잖아요. 뭐 불사막전사 일단 이 친구가 지금 이 덱에 진짜 좋아요. 지금 진짜 이게 그냥 삼속 암닌자라니까 이게 진짜. 아니 불사막전사가 그냥 스킬이 버릴 게 없어 이게 지금 진짜. 1, 2, 3 다 좋아 그냥. 아, 억지로 지금 불사막전사 견제 지금 빡견제 들어가죠 지금. 자, 불리는 불류한테 절대 쫄지 않아. 왜? 변신하면은 바로 그냥 뭐 저게 안 죽어. <laughs> 저게 안 죽어. 변신하면은 바로 그냥 공격력이 무한 상승돼 버린다고? 이렇게 상대방이 무방비하게 해제가 당했을 때? 아, 근데 불유니 카운터가 비다크긴 한데 일단 조금 비절이 좀 빗나감 걸려있는 상태 때 지금 열심히 해야 되거든 지금 이거. 오, 뭐 치피작 역시 <laughs> 댐지 보소 그냥. <laughs> 정신 못 차리겠네 그냥. 불사막전사 이거 진짜 그 화백윤이 하신 분들, 비담 없으신 분들은 불사막전사 무조건 쓰세요. 그리고 불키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판 볼까요? 자, 일단은 이제 물화백은 뭐 국룰이죠. 물화백 뺏기면 뭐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이 덱 할 때. 근데 진짜로 <laughs> 물화백 뺏겼을 때 뭔 덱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음. 자, 일단 쌍서퍼 만났습니다. 자, 풍배틀은 무조건 밴이죠. 이 덱 특성상 이제 그냥 풍배틀은 그냥 무조건 밴하래 그냥. 그냥 뭐 공업을 맞든 말든 그냥 풍배틀 그냥 무조건 밴. 자, 일단은 지금 빗나간 걸려있을 때 열심히 해야 되는데 지금 약간 좀 컨트롤 실패한 것 같아 지금.
지금 저 불뱀 빗나감을 좀 유지시켜 주는 게 좋아. 오, 이분 불륜이가 절망이구만. 이건 절망 아니면 이길 각이 살짝 안 나오긴 했다 진짜로. 이건 진짜 폭주로는 이길 수 없는 그런 각이었어 지금. 반격 그냥 열심히 해버리는데 그냥. 오, 아이 훌륭해 훌륭해. 지금 절망을 아니, 불륜이 절망이, 난 불륜이 절망은 진짜 못 쓰겠던데 또 잘 쓰는 사람들은 잘 쓰더라고 이게. 아, 이 폭주랑은 다른, 이거는 솔직히 폭주였으면 이게 조금 힘들었을지도 모르겠는데, 이 절망의 그 사기력, 아니 뭐 사기도 솔직히 말해서 사기 치는 것도 사기 치는 룸 껴야 치거든요. 폭주도 폭주는 껴야 터지고 절망도 절망도 껴야 또 터지는데, 결국 이제 폭주랑은 다른 이제 좀 전략을 구가하고 계신 분. 일단 물드나도 나쁘지 않았어. 요즘 근데 삼속으로 유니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가지고 리플을 좀 잘 구하기가 좀 힘드네요 지금. 일단 칼란도저 이 사람 뭐 매너너 부캐긴 한데 뭐 비담도 있긴 한데 일단 뭐 불사막전사 쓴 판이 있어가지고 들고 왔습니다. 불사막전사 진짜 좋다니까. 그냥 이거 진짜 숨겨진 꿀몹이라니까요. 지금 제 본캐에서는 없어가지고 못 쓰는데 지금 부캐 대충 뭐 꿀 빨고 계시고, 지금 뭐 다 보여줄 건 다 보여줬어 이 불사막전사는. 일단 뭐 그냥 보내주시고, 불리는 눈물로 그냥 보내주시고, 자 불사막전사 이제 삼수를 굳이 안 써도 이스만 써도 왠지 죽었을 것 같긴 하지만 그냥 확실히 죽여버리는 모습. 안 죽었겠네. 안 죽었네. 안 죽었네. 인정, 인정. 죽일 수 있을 때 확실히 죽여야지. 자 일단 쿨밀 증가당했고 지금 이거 어떻게 이기는지 감이 안 오는데 폭주가 터졌지 않았을까요? 그저 불사막전사가 안 터졌어? 이거 어떻게 이긴가? 몰라. 이거 나도 이거 그냥. 아니 근데 생각보다 암닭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는 기분인데 지금? 근데 불사막전사 진짜 좋거든요. 이게 지금 엄청난 그냥 압축력을 가진 그냥 양심 터진 그런 양심 터진 그런 친구란 말이야 이거. 벌써 그냥 뭐 죽을 거 다 죽었는데 뭐 어떻게 그냥. 자 그냥 뭐 땅으로 써도 물속에 써도 데미지 스근하게 들어가주는 모습 바로 컷! 아니 근데 생각 이상으로 이 삼속 유니 유저들이 생각보다 영 없는데 이거? 다 이 암인드라 뭐 암키메라 막 이런 거 쓰는데 뭐. 아니 그러면 일단 부캐로 하나 또 좀 띵구고, 이거는 이제 풍사막전사 썼거든요. 이게 약간 물속만 뒤지게 뽑길래 아니 씨 나도 풍속 하나 뽑아야겠다 해가지고 풍사막전사 썼거든요. <laughs> 아니 뭐 근데 뭐 풍사막전사 해제도 있고 나 지금 모든 캐릭터에 다 해제 있는 거잖아 사실상. 그래가지고 그냥 뭐 그렇게 됐습니다. 뽑았어요. 일단은 자꾸 의지 거는 놈 그냥 꼴 받아가지고 그냥 쟤만 존나 좁히려고 했는데, 아니 보니까 아니 이게 못 버틸 것 같은 거야 이게.
아, 이 또 저항도 뜨고, 저 반각 걸렸으면 그냥 신나게 뭐 패서 죽였으면 얼마나 좋았어 지금. 자, 지금 뭔가 모르겠다. 그냥 계속 그냥 무지성으로 지금 저거 패고 있었는데, 정말 저거, 물화백 패다가 갑자기 뭐 이상한 거 패고, 이게 그냥 일관성이 중요하다니까. 이거 그냥 패던 거 그냥 계속 패야 돼. 이거 때리던 것만 계속 패야 되는데 이거 쳤다 저거 쳤다, 찝쩍거리기 그냥 이거 쳤다 저거 쳤다 이러면 그냥 이길 수가 없어. 한 놈 일단 먼저 조져놓고 생각해야지 이거. 자, 일단은 그래가지고 열심히 뭐 GP도 걸면서 뭐, 응? 아니 뭐 근데 뭐 자꾸 다 저항이 떠 불쾌하게. 이게 아무튼, 자, 풍속성이야 이 녀석아. 이거 바로 이제, 이 뭐 언럭키 물서퍼 아니겠습니까? 풍사막전사 이 녀석이 지금 언럭키 물서퍼. <laughs> 아무튼 깡딜로 그냥 다 잡아 좁혀버렸다잉. 컷. 하여간 지금 삼속 유니콘 이거는 표본이 좀 너무 적어가지고, <laughs> 뭐 알려드리고 싶어도 알려드릴 수가 없는데, 아무튼 그나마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사람들이 그나마 좀 삼속 유니콘류에서는 그나마 좀 잘하는 사람들이라서, 일단은 뭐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이거는 거의 기본으로 깔고 갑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거의 기본이야. 얘들도. 근데 이제 상대 보고 뭐 아미프를 뽑던 뭐 물마도를 뽑던 뭐 해야겠죠. 그리고 이 녀석은 이제 불키 이런 걸로도 좀 대체되는 편이고, 대체까지는 아니고, 불사막전사 이거 진짜 얘는 진짜 <laughs> 진짜 지금 진짜 숨은 개꿀 사기캐임 이거 진짜로. 이거 진짜로 숨은 개꿀 사기캐입니다. 남해씨도 그렇고 뭐 보시면 진짜 이 녀석은 삼스에 모든 게 집약돼 있어 그냥. 아니 무슨 반각도 있어, 아군 해제도 해, 브라크랑 같이 뽑으면 그냥 둘이 그냥 서로 물고 빨고 그냥 해가지고 그냥, 누구 기절 걸리고 한번 바로 그냥 서로 해제해주고 옌병 한다니까 이거. 그리고 뭐 딜도 세고 반각도 걸리고 뭐 이수 해제 있고 침묵 있고 평타 힐, 회복 제한도 있고 뭐 그냥 다 채비됨이어가지고 그냥 무지성으로 체력만 찌 올리면 되는데 치피작도 하면 존나 세 그냥. 거기도 이제 애들이 좀 다다히트 좀 많이 타가지고, 얘는 불사막전사 이거 진짜 한번 써보세요 이거. 얘는 진짜 비담급이다 비담급. 아민드라 뭐 이런 거 암키 뭐 이런 것도 좋긴 한데 이 녀석도 진짜 좋아 지금. 확실히 성능캐입니다. 확실히 성능캐. 뭐 대충 기본적인 스탠스는 이렇게 대충 가면서, 이게 일단 기본 픽이고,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제가 보여드린 사람들, 리플 추가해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좀 잘하는 사람들이니까. 아이 또 삼속 찾으려니까 또 없어 진짜로. 삼속으로 하는 사람들 <laughs> 찾으려니까 잘 없어. 비담 막 그냥 엄청 많이 쓰더라고. 그래가지고 삼속만 있는 사람들은 이런 불사막전사를 쓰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일단 여기까지. 모바.